뭐 언제부터 며칠부터 약간 기간을 그런 것도 제시를 했나?
아니, KMS 지나갔냐고 예비군 정확하게.
지가 이렇게 추정한 걸 이야기 와가지고.
예, 경제국장 안중곤입니다. 예, 지금부터 대구 제2국가산업단지 사업구역 조정에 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속한 사업 진행을 위해 당초 100만 평 규모로 계획되었던 사업구역을 92만 평으로 조정하여 우수한 역외기업 유치를 위해서 조성원가 인하 방안과 제조용지의 추가 확보를 위해서 화원읍 구라리 일원 20만 평과 화원읍 성산리, 옥포읍 간경리, 기세리의 준주거지역 10만 평, 사업 대상지 조정 검토 과정에서 산단 규모 확보와 조성원가 인하를 위해 추가 개발에 대해 동의를 이끌어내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농지 추가 개발에 협조해 주신 대규모 제조용지 추가 확보는 도심과 가깝고 우수한 조사 용역을 착수하여 내년 2월에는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 사전 협의가 이미 완료됨에 따라서 향후 신속한 행정절 물론이고 2030년 산단 준공도 원활하게 진행될 금년 3월 15일 지정되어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 거래에 대해서는 달성 군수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또한 금년 4월 20일 지정되어 건축, 형질 변경, 대구 미래 50년을 위한 산업 거점의 토대가 더욱 단단해진 만큼 자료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160만 원 정도 인하 효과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앞에 있는 숫자를 조금 한 단계 낮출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서 4차에서 연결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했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농림부와의 협의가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